여기 늦잠을 잔 한 여학생이 있습니다.
아빠! 나 다섯 시에 깨워달라고 했잖아요.
소희는 겉으론 평범한 학생이었지만 신체적으로 특별함을 갖고 있었죠.
무엇을 기다리는 몽롱 십팔 세.
아야 소희야. 야야, 저, 저 일단 한번 먹어보라니까 맛있다니까.
점프와 착지를 자유자재로 하며 자동차에 치여도 아무렇지도 않고
죄송합니다.
소주를 사발로 마셔도 취하지 않고 회식 뒷수습도 척척 해냅니다. 이런 특별한 그녀가 짝사랑하고 있는 학교 선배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준모. 준모를 보느라 자기 때문에 넘어진 친구는 안중에도 없는 소희.
야, 별안간 가다가 서면 어떻게 해? 어떻게 사람을 놀라게 해놓고선 아무 반응이 없니 넌?
이때 머리 위로 망치가 떨어지는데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아야!
아파. 이럴 땐 기절하는 게 정상 아니니?
그녀는 왜 이런 특별한 신체 능력을 갖게 된 것일까요? 밤늦게 집에 들어온 소희는 아빠에게 잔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엄마의 부용미금을 전수받아야 돼.
저 이제 무술이 싫어졌어요. 찰흙도 싫고 엄마의 부역미검도 싫어. 저 이제 여자처럼 살고 싶어요.
너 옛날에 뭐라고 그랬어?
저 이제 대학생이에요, 아빠. 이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래요.
과거 무림의 최고 기대주였던 소희는 준모에게 마음을 뺏긴 이후로 무술을 소홀히 했고 결국 아빠에게 더 이상 무술을 배우지 않겠다고 선언하죠.
날 이렇게 실망시킬 셈이냐?
실망하셔도 할 수 없어요. 아빠처럼 살고 싶지 않다고요. 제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놔주세요.
그러던 중 무림 맹주의 소집으로 무림계의 최고 권위자들이 한 곳에 모이게 됩니다.
거랑 형님.
수화심장.
내 이놈들 여기가 어디라고 소란을 피우는 게냐? 예, 제 차례입니다.
외부 세력을 처리한 후 무림계의 미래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대학 가더니만 대가리 컸다고 차력반도 그만두더니 아빠처럼은 살고 싶지 않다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아, 지 멋대로 살고 싶다나요?
무술을 하려는 젊은 세대들이 사라지자 이들의 대가 끊길 위기가 찾아오죠.
저는 그렇게 엄마가 하던 부용미검을 철수시켜볼까 했는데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아 신동이라는 그 자네 딸마저 그렇단 말이야.
형님 아들놈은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야, 얘 그 새끼도 그 오토바이 미쳐갖고 그냥 아주 노래를 불러요. 그 새끼가 그.
천풍 형님 아드님하고 갑성 형님 따님이 옛날에 제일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친하기도 했고 우리의 미래는 그 애들한테 달렸다고 했었잖아요.
앞길이 막막한 그때 소희 아빠가 달콤한 제안을 합니다.
저 천풍 형님,
응?
그 오토바이 제가 사주면 안 될까요?
응? 아니 그걸 네가 왜?
우리 소희가 만약 일영이 때문에 다시 운동을 시작해서 무술대회 출전만 할 수 있게 된다면 그깟 오토바이 한 대쯤 못 사주겠습니까, 제가?
전화 한번 해볼게.
근데 오토바이 한 대에 얼마나 하냐?
그 스즈키면 꽤 비싸요. 돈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뭐? 천오백만 원?
바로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온단다.
이 상황을 모르던 소희에게 어릴 때에 함께 무술을 했던 일영이 찾아옵니다.
어? 넌 일영이?
소희야, 진짜 오래간만이다.
근데 왜 온 거야?
음, 보고 싶어서.
일영은 오토바이를 얻기 위해 소희에게 무술을 다시 시작하자고 제안하는데,
으이그! 우리 운동 다시 하자. 내년엔 우리 한 팀 돼서 무술대회 같은 데도 나가보고. 어?
하지만 이미 마음을 굳힌 소희.
나 이제 그만뒀어.
아, 왜 그만둬? 넌 부용미검 소옥순의 딸이야.
나 이제 평범한 대학생이야. 잘 부탁해.
일영에겐 포기란 단어는 없었고 계속해서 소희의 곁을 맴돌며 설득하지만,
학교는 안 가니?
휴학생 됐어. 깨지면 군대 갈 건데 뭐.
난 옛날의 철부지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알겠어?
일영의 행동에 남아있던 정도 떨어져 버리죠. 그날 밤 두 사람은 어두운 하늘을 보며 속마음을 말하게 됩니다.
나 가끔 똑같은 꿈을 꿀 때가 있는데 항상 꿈속에 네가 나와. 내가 청명검을 들고 칼춤을 추는 거야. 바위 뒤쪽엔 네가 편하게 앉아서 나를 보고 있어. 언제나 모든 게 똑같아.
일영이 그동안 소희 앞에 나타나지 못했던 이유가 드러나는데,
그건 꿈이 아니다. 소희야 나 과거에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하지만 그녀는 기억을 못하고 있을 뿐.
두 사람은 어릴 적부터 무술을 배우며 함께 자랐지만 어느 누구도 소희의 재능을 따라올 수 없었죠.
소희의 아빠는 철각이라 불리는 차력의 달인이었고 그녀의 엄마는 백년에 하나 나올까 말까한 뇌검의 달인 부용미검 소옥순이었으니까. 나는 소희가 손에 청명검을 쥐고 춤을 추는 모습을 보고 싶었다.
보검 중에서도 최고라고 알려진 청명검에 대한 호기심이 발동되고
우린 아무도 모르게 한번 만져볼 생각이었다.
몰래 가져오게 됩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놀 물건은 아닌 것 같은데.
하지만 청명검을 노리던 흑봉이라는 자에게 기습을 당하게 되고,
아저씨도 이 검의 주인 같진 않은데요. 우린 제자리에 갖다 놓을 겁니다.
네가 다치고 난 후 넌 병원에 일주일 이상을 누워 있었지만 회복될 기회가 없었지.
흑봉의 독에 의해 의식을 잃은 소희.
해독약을 가지고 있는 자도 흑봉밖에 없었다.
일영은 해독제를 얻기 위해 흑봉을 찾아가지만
비열한 놈.
이걸 찾으러 왔나?
너 때문에 어린 여자애가 죽어가고 있어!
기특한 놈. 내 제자가 돼준다면 약을 주지.
흑봉에게 검술로 상대가 되지 않았던 일영은 어쩔 수 없이 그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흑봉은 일영에게 최면을 걸기 시작합니다.
흑봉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소리와 빛으로 날 최면에 빠져들게 하였다.
일영은 최면을 풀기 위해 노력하지만 무용지물이었죠.
내 손에 청명검이 있지만 흑봉이 냈던 그 소리는 낼 수 없다.
마지막까지 유일한 강자가 되고 싶었던 흑봉은 무림 맹주를 기습합니다.
형님! 형님! 그놈이 청명검을 가지고 월강 심검을 일으켰다. 그놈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부영 미검뿐이다.
무림 맹주는 마지막 유언을 남기며 숨을 거두고 이들은 무림을 지키기 위해 흑봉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월강심검은 청명검이 아니면 해낼 수가 없다. 청명검을 훔쳐간 놈은 바로 흑봉이었어.
월광신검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오직 뇌검뿐입니다.
뇌검은 소희 엄마만이 사용할 수 있는 검술이었는데 과거 삼 년마다 열리는 무술대회가 있는 날 청명검을 노린 흑봉이 그곳에 나타나 난동을 부렸고 소희 엄마는 무림을 구하기 위해 흑봉과 사 일 동안 싸우며 간신히 무림을 지키지만 점점 기력이 약해져 소희를 낳는 순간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녀가 죽기 직전에 남긴 뇌검 비책을 보며 수련에 들어간 소희 아빠.
흑봉이는 들어라! 흑봉이는 들어라! 돌아오는 보름날 밤 아홉 시까지 옛날 그 수련장으로 나와라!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흑봉에게 결투 신청을 하게 되는데
돌아오는 보름날 밤 아홉 시까지 옛날 그 수련장으로 나와라! 옛날 그 수련...
아니, 너 일영이 아니냐?
노안으로 죽음을 맞이한 흑봉 대신 일영이 그 장소에 나타나죠.
청명검.
흑봉이 아닌 일영의 등장에 당황한 소희 아빠는 칼을 뽑지도 못하고 당합니다. 정신을 차린 일영은 소희 아빠의 생사를 살피고 곧장 병원으로 향합니다.
아빠가 위급하다는 소식을 들은 소희.
죄송해요. 진작에 아빠 말씀 들었어야 되는데.
아빠의 모습을 보고 복수를 다짐합니다.
네 엄마가 구슬하고 네 아빠가 기록한 부용미검의 비결서이다. 그동안 네 아버지가 이걸 가지고 남몰래 수련을 해왔어. 이걸 가지고 네 엄마의 무공에 도달하도록 노력해보아라.
흑봉에게 복수하기 위해 엄마의 무술인 뇌검을 수련하는 소희.
뇌검입니다. 그래, 나도 봤어. 뇌검이야.
무술의 재능이 넘쳤던 소희는 금방 뇌검을 마스터합니다.
소희의 검은 최면에 걸린 날 풀어줄 수 있을 것이다. 소희의 검에 베일 수 있다면 후회하지 않고 죽을 수 있다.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한 죄책감을 가진 일영은 소희의 검에 죽을 결심을 하고 결투장을 보내죠.
야, 일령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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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소희도 마찬가지로 일영의 등장에 놀랍니다. 소희가 당황한 틈을 타 기습적으로 공격하는 일영.
일영아, 나야! 정신 차려!
최면에 걸려 말을 하지 못하는 일영은 정신으로 마음을 전달하죠.
소희야, 들려? 지금 정신으로 너한테 말하고 있어.
일영아,
막지만 말고 나를 쳐.
어떻게 된 거야? 왜 날 공격하는 거야, 일영아?
난 최면에 걸렸어.
우리 지난 일들을 기억해봐. 나 네가 학교에 찾아와서 너무 좋았어. 내색은 하진 않았지만 네가 하루라도 없으면 허전할 지경이었어.
널 공격하기 싫어도 어쩔 수가 없어. 지금 내 몸은 내 것이 아니야. 날 제발 공격해줘. 공격하란 말이야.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소희는 일영을 위해 공격을 시작합니다.
일영아!
좋아.
한 번 더 날 공격해줘.
안 돼. 싫어.
어서 다시 한번 공격하란 말이야.
과거 흑봉과 소희 엄마처럼 두 사람은 치열한 혈전을 벌입니다.
나 이제 더 이상 널 공격하지 않을 거야.
마음이 약해진 소희는 공격을 멈추지만 그 틈을 이용해 일영이 소희를 덮치고 절벽 아래로 떨어질 위기에 놓입니다.
일영아, 집중해봐. 너 스스로 최면을 끊을 수 있을 거야.
그 순간 일영의 눈물이 절벽에 박힌 청명검 위로 떨어지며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일영은 점점 소리의 반응을 보이고 그걸 알아챈 소희는 일영의 최면을 풀기 위해 계속해서 말을 걸죠.
일영아, 집중해봐. 최면을 끊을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마침내 최면에서 깨어난 일영.
일영아! 네 마음속 소리 전부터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나 기억하지 못하던 일들 네가 마음속으로 하는 말을 듣고 알게 됐어. 청명검 같이 훔쳤던 일, 그리고 내가 절벽에서 떨어졌을 때 네가 날 구하려고 절벽에서 뛰어내렸던 일 모두.
한편 소희 아빠도 기적적으로 의식을 찾게 됩니다.
아빠, 아빠 정말 강한 사람이에요. 아빠 사랑해요.
이천팔 년 개봉한 신민아 온주완 주연의 영화 무림여대생이었습니다.